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엘피지 연비 측면에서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죠. 엘피지 차량 준비를 했고요. 엘에프 쏘나타 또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 차량 제가 어, 칠백만 원 미만으로 판매할 예정인데요. 엘에프 쏘나타에서 저렴한 금액의 차량을 찾고 계신 분들 예, 강력 추천드리고 싶고요. 또 주행 성능이나 뭐 실내면 실내, 뭐 외판이면 외판, 타이어면 타이어, 예, 모두 다 지금 뭐 조건이 좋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금액으로 주고 샀을 때 상당히 만족감이 높을 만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기름값도 뭐 휘발유는 거의 천육백 원 넘어가는 것도 있고, 디젤 같은 경우는 뭐 싸면 천사백 원 초반대인데 또 비싸면은 천오백 원 가까이 가는 기름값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엘피지 차량 좀 저렴하게 탈 수 있는 어, 연비 측면에서 강력한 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설명드리면 엘에프 쏘나타 모던 장애인용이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엘피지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등록된 십오 년 모델, 완전 무사고, 판금, 교환, 뭐 뼈대 사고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고요. 어, 다음에 키로수는 십구만 칠천 킬로미터인데 제가 주행을 해보니까 사실 뭐 키로수의 수치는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주행을 했을 때 그런 그 수치가 느껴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상태는 상당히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키로수 대비해서 금액도 매겨지는 거라서 좀 저렴한 금액에 상태 좋은 어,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오늘 판매가 수수료 안 받는 금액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요. 앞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뒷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죠. 네, 키로수가 뭐 느껴지지 않을 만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또 깔끔한 가죽 상태라 제가 봤을 때는 뭐 동급 대비해서 제일 깨끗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자, 안에 들어가 볼게요. 키는 두 개예요. 네, 스마트 키, 버튼식 시동 순정이고요. 내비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후방 카메라가 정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내비가 뭐 요즘 내비는 이제 뭐 실시간 연동이 되긴 하지만 이때 연식에 정품인 내비가 들어갔어도 예, 실시간 정보를 읽어 못하기 때문에 그냥 핸드폰 내비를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트립 다 나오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양쪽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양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고, 위쪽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아, 옵션 추가 좋아요. 내비가 있으면은 뭐 더 좋았겠지만 크게 뭐 신경 안 써도 좋을 것 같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문제 없고, 나 핸, 핸들 보시면 핸들 사용감도 예, 열선 핸들 있는 차 치고는 사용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도 사용감이 없고요. 어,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그다음 대시보드도 사용감 크게 없습니다. 이런 우드도 깨끗하고요. 어, 상태 좋은데요? 자, 아, 메모리 시트까지도 있네요. 예, 추가 옵션 좋습니다. 자, 이 열 가볼게요. 뒤에도 어, 사용감은 좀 있네요. 주름은 좀 있지만 뭐, 시트 쿠션감이 이렇게 꺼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요. 괜찮다고 볼 수 있고, 암레스트 깔끔하고요. 아, 이 열 열선도 들어가요. 이게 이제 장애인용이다 보니까 휘발유 차처럼 옵션이 꽤 많이 들어가네요. 네, 좋습니다. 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 보시면은 이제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트렁크에 가스통은 자리 잡고 있어서 적재 공간은 크게 사용은 못하지만 그래도 연료, 연비에 대해서는 장점을 갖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아래쪽에 사고나 침수 흔적 전혀 없고요. 공기 리페어 키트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펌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엘피지 차량이고요. 네, 인기 많은 엘에프 쏘나타입니다. 또 이 차량 지금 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금액대 비해서 성능, 주행 성능이나 차량 컨디션 너무너무 좋고요. 어, 육백구십만 원 다른 차를 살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컨디션은 이 차 따라오기 쉽지 않겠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주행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있으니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 가능하니까요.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엘에프 쏘나타 엘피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